자, 개념원리 RPM 수1 사백삼십칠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될 건 진수의 범위죠. 자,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커져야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 마이너스 x가 또 영보다 커져야 되니까 x는 삼보다는 작다라는 거지. 그래서 아, x의 범위가 요 범위 안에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우리 이제 시-, 내용을 약간 정리를 해봅시다. Y는 로그 a의 에프엑스라는 식이 있다 쳐봐. 자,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을 때는 에프엑스가 최대일 때 로그 값은 최소가 되죠. 에프엑스가 최소일 때 로그 값은 최대가, 최대가 되겠지. 반대로 자, a가 만약에 일보다 크다라면 에프엑스가 최대일 때 로그 값도 최대가 되지. 에프엑스가 최소일 때 로그 값도 최소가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우리가 알고 있, 있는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돼, 풀어야 되거든. 자, 요 함수식을 이제 정리할 텐데 이게 플러스니까 진수끼리 곱으로 정리가 되지. 요렇게. 자, 그러면 로그 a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으로 정리가 됩니다. 근데 잘 보세요. 얘가 어, 지금 우리가 밑의 범위를 몰라, 그지? 그러니까 최소값을 갖는 건 알지만 밑의 범위를 몰라. 자, 얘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마이너스, 자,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가 되거든. 그럼 여기서 자, 얘는 x가 일일 때, 자, 음수니까 최대값 사를 간다라는 거지. 자, 그리고 양쪽 범위 한번 보세요. X의 양쪽 범위. 자, 지금 꼭지점의 좌표가 요 범위 안에 포함이 되잖아. 그럼 일단 최대값은 사가 되는 게 맞다라는 건데. 자, 최소값은. 자, 양쪽에 지금 보면 등호가 없어. 원래는 마이너스 일 아니면 삼에서 최소값을 가져야 되는데 등호가 없잖아. 그러니까 최소값을 가질 수 있다, 없다? 최소값을 가질 수 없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확인해 봅시다.
최대값만 갖는데 이 로그 값은 최소값 마이너스 사를 갖는데. 자, 그러면 요거겠죠. 얘겠죠. 에프엑스가 최대값인데 로그 값은 최소로 값을 갖는다는 것은 바로 a가 영과 일 사이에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어, 요거의 최대값이 얼마다? 사라는 거야. 로그 a의 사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사를 간다는 거지. 자, 지수를 바꾸게 되면 a의 마이너스 사제곱은 사, 그지? 자, a는 자, 사분의 일 제곱을 해줘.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 그러면 a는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이니까 자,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버리고 지수끼리 약분해버리면 이분의 일에 이분의 일 제곱이 되죠. 자, 루트로 바꾸면 바로 이분의 루트 이라는 값이 됩니다. 그래서 아, a의 값은 이분의 루트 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는 거지.